안녕하세요. 이번에 비공식 작전의 민준 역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판정 맡은 주지훈입니다.
자, 오늘 어, 이 비공식 작전이 CGV 골든 에그 지수 구십오 퍼센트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비공식작전을 보시고 다들 어떤 리뷰들을 남겨주셨을지 궁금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주지훈 씨부터.
네, 킹덤 터널 끝까지 간다 너무 좋아해서 김성훈 감독님 이름만 보고 선택함. 하정우, 주지훈 티키타카에 터지고 카체신과 탈출신이 쫄깃함.
자, 그 다음에 제이 땡땡 제이 삼오 티에이치 어, 남겨주셨는데, 하정우 배우, 주지훈 배우 브로맨스 케미 미쳤어요. 자동차 씬, 자동차 씬 정말 대박이고요. 너무 긴장 쫄깃 훈훈 재밌습니다.
네, 또 여름봄 씨가 또 흥미진진한 액션에 웃음 터지게 하는 유머가 더해지니 지루할 틈이 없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범! 두 배우의 연기 케미가 재미를 더하고 어? 특히 주지훈 배우의 카체신 이건 영화관에서 꼭 봐야 함. 어.
듀나, 배듀나인가?
디유나. <laughs> 배디유나.
웜톤 섹시 주지훈 너무 좋아. 시골쥐 하정우는 졸기탱이라 계속 찍찍 웃으면서 봐.
아, 그 아래 엘아이엠오더블유님 하정우가 고생할수록 왜 내가 만족스러운지 모르겠지만 웃기고 또 감동적이고 볼만한 영화.
자, 유알아이아이아이 칠구 오늘부터 내 이상형 빨간 가죽 자켓에 노란 체크 바지가 잘 어울리는 남자.
<laughs> 실제로 그런 복장의 사람을 길거리에서 보면 도망치세요. 어, 위험할 수 있어요. 네?
자, 슬로우 페이스님. 한국 영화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광활한 대자연, 액션만큼은 쫄깃하고 짜릿하게 잘 짜여있다. 끝날 듯 끝나지 않는 막판 카액션 장면이 매력적인 영화.
피알이 땡땡 아이 티티와이. 예, 영화 보는 내내 놓기 힘든 긴장감, 간간이 터지는 웃음, 모로코의 풍광, 화려한 액션, 지루할 틈이 없이 재밌었습니다. 여름에 오락영화로 딱이네요.
알에이치 땡땡 엘 공이일칠 이월 십칠일 생각났다.
<laughs>
다시 태어나면 하지훈, 아, 하정우, 주지훈 돈가방으로 태어나고 싶다. 하지훈, 하지훈 주지훈.
M 언더바 스카이워커 언더바님이 같이 집에 갑시다. 이 두 남자 언제나 good love, good love.
하정우야 매력 좀 그만 남겨.
어우.
저희 아버지입니다.
<laughs>
영화 비공식 작전을 보시고 리뷰 남겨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 밖에 한 사만 개의 리뷰들이 있는데 뭐 시간 관계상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또 시간 내서 다음에 또 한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비공식 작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매와 에그는 사랑입니다.